안녕하십니까, AnnJay Studio 차얼평TV의 제이입니다. 자, 피아트 크라이슬러 그룹이 PSA, 푸조하고 시트로엥이 들어가 있는 회사하고 합작을 하면서 스텔란티스로 바뀌게 됐습니다. 자, 스텔란티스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요즘에 가장 핫한 SUV segment인 3열 SUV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3열 SUV는 제가 리뷰를 해드린 닷지에서 나오는 듀랑고밖에 없습니다. 닷지 듀랑고랑 같은 플랫폼에 올라갔었던 4세대 그랜드 체로키는 2열만 제공하게 됩니다. 덩치는 상당히 크지만 3열을 제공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프에서 3열 SUV에 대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고 있는 그랜드 체로키 L이라든지 아니면 와고니어, 그랜드 와고니어 같은 차량이긴 하지만 그렇게 3열 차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5세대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지금 세대가 완전히 변경하면서 그랜드 체로키 L이 그랜드 체로키랑 완전히 분리돼서 나오는 차량으로 이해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랜드 체로키가 세대가 바뀌면서 long wheelbase 모델인 3열 L 모델이 먼저 출시가 됐고요. 여전히 2열 모델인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 5세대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랜드 체로키 L 모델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많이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5세대 그랜드 체로키부터는 피아트 그룹에서 나온 플랫폼을 사용하게 됩니다. unibody 플랫폼인데요. 하지만 컴팩트 SUV 플랫폼에 올라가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피아트 그룹에서 나오는 조르지오 플랫폼에 컴팩트 SUV 플랫폼에 올라갑니다. 그 플랫폼은 마세라티 새로 나오는 컴팩트 SUV에도 올라갈 예정인데요. 그런데 그 준준형 플랫폼에 올라가서 휠베이스를 억지로 당겼습니다. 그래서 휠베이스는 상당히 긴 모델이에요. 5m 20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긴 모델입니다. 그래서 익스플로러보다도 10cm 이상 더 큰 모델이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컴팩트 SUV에 사용되는 조르지오 플랫폼에 올라가기 때문에 차가 많이 좁아요. 그래서 실내에서 많이 부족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들고요. 아무튼 그런 요소들을 감안하면서 리뷰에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디자인을 볼 건데요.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지프라는 브랜드의 팬이신 분들은 약간 실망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오프로드스러운 모습을 가진 SUV들을 출시하는 브랜드로 유명한데 이번에는 굉장히 모던하고 그리고 도심적인 이미지를 많이 갖고 왔습니다. 하지만 7 슬롯을 가지고 있는 그릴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좁게 만들고 눈도 아주 얇게 뽑고 그 그릴하고 라이트 feature들을 상당히 위로 올렸습니다. 위로 올리면서 익스플로러 같이 상단을 많이 평평하게 잡아주면서 안정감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좀 두터운 얼굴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익스플로러와 같이 주간 주행등 DRL이 또 위에 일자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굉장히 많은 디자인 피처가 몰리는 그런 모습을, 익스플로러 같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그리고 이 차량은 자세히 보시면은 그릴이 또 역각도가 먹어 있어요. 그래서 위쪽이 더 많이 튀어나오고 그릴이 아래쪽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돌적이고 직진성을 많이 보여주는 얼굴을 보여주면서 턱이 두텁습니다. 왜냐하면 피처들이 다, 특징들이 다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턱 부분을 상당히 두텁게 만들었다. 그리고 많은 크롬 라인들이 들어가 가지고 고급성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특히 이 눈 아래쪽에 있는 크롬 라인이 그릴, 이거 7 슬롯 그릴 밑을 싹 같이 안아주는 그런 액센트가 좀 고급성을 좀 더 많이 보여준다고. 옆모습을 보도록 합시다. 이 차량을 플랫폼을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좀 특이합니다. 준준형 플랫폼에 올라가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면 차가 굉장히 일자예요. 차가 어마어마하게 길거든요. 휠베이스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깁니다. 그래서 차가 굉장히 길면서 납작해요. 전장이 높기도 하지만은 디자인 자체를 루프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이 후드 자체가 밑으로 떨어진다든지 그런 느낌이 없이 정말 일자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얇은 느낌이 들어요. 차가 길기도 길지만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본네트 부분인데요. 본네트 부분이 이 차량 앞유리부터 코끝까지 정말 평평하고 얇습니다. 좀 날씬한 느낌이 듭니다. 전장은 익스플로러보다 오히려 더 높습니다. 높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차가 낮고 평평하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처음 이 차를 봤을 때 좀 굉장히 특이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이 차가 굉장히 긴 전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좋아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필러들을 다 죽였어요. 그래서 B 필러라든지 C 필러는 전부 다 까맣게 처리를 해서 body pillar가 없이 보입니다. 그래서 차가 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 가지고 허리가 끊어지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을 좀 표시하긴 하지만은 좀 더 세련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와고니어랑 비교를 하고 싶어서 그런데요. 와고니어는 지프 오프로드 모델의 디자인 language를 많이, 디자인 언어를 많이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B 필러도 굵게 처리를 했고 C 필러도 바디 컬러로 엄청 굵게 처리를 해가지고 너무 밖에서 봤을 때 답답해 보인다, 그런 느낌을 줬었는데 이 그랜드 체로키는 그런 부분을 없애준 부분 마음에 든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Jeep이 가지고 있는 디자인 언어를 또 보여주는 부분은 지금 보시는 사이드 미러에서 시작된 크롬 라인이 따라가면서 이 window trim을 쭉 따라갑니다. 따라가 가지고 D pillar에서 떨어져서 뒷유리를 감싸 안는 크롬 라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부분 또 세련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 스텔란티스 그룹의 조립 품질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문짝이라든지 이게 패널이 전혀 얼라인 되지 않습니다. 이건 아예 디자인부터 잘못된 것 같고요. 이게 배징을 보시면 그랜드 체로키 배징 앞에 미국 국기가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build quality가 나빠도 어쩔 수 없다라는 좀 보증서 같은 휠 디자인은 좀 오프로드스럽습니다. 차가 가지고 있는 좀 이런 도심적인 느낌하고 좀 상반되게 굉장히 좀 GMC가 연상되는 그런 휠 디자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18인치, 20인치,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limited 모델에 들어가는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약간 제네시스 느낌도 나기도 하고 좀 GMC 느낌이 나게 굉장히 남성스럽고 오프로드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지프가 고급 차량이라고 제가 부를 수 있는 factor 중에 하나, 요소 중에 하나는 그랜드 체로키에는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지프가 비싼 브랜드인지 몰랐을 때 double wishbone을 보고 아, 이거 비싼 브랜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요소이기도 하고요. 이 차량은 5개의 trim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trim Summit Reserve까지 하면 6 trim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장 높은 세 trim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옵션으로 또 들어갑니다. 배드랜드에는 아마 standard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뒤를 보도록 하죠. 자, 뒷모습은 호불호가 앞모습보다 조금 더 갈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지프의 느낌을 상당히 많이 뽑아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차량을 만드는 브랜드라는 이미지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 지프 로고 빼고요. 지프 로고는 또 굉장히 좀 남성답고 거칠게 들어가 있죠. 그런데 디자인 자체는 후미등 이렇게 얇게 뽑은 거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프에 맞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굉장히 입체적으로 구조적으로 후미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요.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사이드에서 봤을 때 알듯이 옆으로 굉장히 많이 옆 펜더 부분을 많이 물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긴 후미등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후미등 자체도 예쁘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좀 아담하게 예쁘게 잘 돼 있긴 하지만 좀 그 오프로드스러운 감성을 저는 좀 알 수 없다, 이런 부분이 살짝 아쉽기도 하지만 뭐 세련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뭐 서울에서 타거나 도심에서 탔을 때는 사람들이 이거 지피라기보다는 멀리서 보면은 굉장히 좀 세련된 차량인데 뭐지? 이렇게 한 번쯤은 눈길을 끌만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도심형 차량답게 rear 스포일러가 굉장히 두툼하고 예쁘고 날카롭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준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3.6리터 V6 펜타스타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5.7리터 V8 헤미 엔진이 옵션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높은 trim에만 들어가긴 하지만 5.7리터 헤미 엔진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가짜 배기구까지도 안 넣어주고 아무런 배기구 특징을 볼 수 없다는 점, 뭐 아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좀 한 가지 특이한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이 차량이 그랜드 체로키 L 모델이잖아요. 3열 모델인데, 근데 L 주기가 그냥 L만 넣기가 약간 불쌍해 보였는지 이렇게 까맣게 같이 주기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게 처음엔 저는 이게 L인지 알아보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그래서 누가 디자인한지 몰라도 좀 한 대 때리고 싶은 그런, 그러니까 제가 아까 계속 이 플랫폼 얘기를 하는데 뒤에서 보면은 이 차가 중형 3열 차라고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작습니다. 엄청 작아요. 지금 익스플로러보다 차가 더 길지만은 차가 더 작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은 트렁크 공간이 익스플로러보다 오히려 더 작습니다. 전장이 더 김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이 더 작기도 작고요. 그리고 대부분 차량 세그먼트를 구분을 전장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무게로 구분하는 나라도 있긴 한데 이 차가 520m나, 그러니까 이 차가 520cm나 되는 전장을 가지고 있어서 지프 자체는 이 차량을 풀 사이즈 대형으로 불러요. 미국에서는 이런 차량 보고 대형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중형 플랫폼에도 올라가지 못한 차량이기 때문에. 하지만 전장을 정말 미친 듯이 늘려놔서 대형이라고 부름에도 불구하고 익스플로러보다 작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수치상으로 작긴 하지만은 3열을 다 올리고 나서도 이렇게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세워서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당기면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두 개가 억지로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넓이도 괜찮고요, 높이도 괜찮은데 차가 좁으니까 두 개가 안 들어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보통 중형에도 두 개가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눕혀서도 잘 들어간다. 그래서 한 단 더 쌓을 수 있고, 그리고 양옆에 더 물건이 들어갈 수 있어서 충분할 것 같고요. 플로어 아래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플로어 아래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한국 분들 장보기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3열이 옵션을 넣으면 전동으로 눕혔다 올렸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옵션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동으로 해야 되고요. 옵션으로 넣어도 2열은 자동이 아니고 반자동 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번 눕혀 보도록 할게요. 다른 차량처럼 이렇게 끈이 있지만 끈을 당겨 갖고 3열을 눕히지 못합니다. 여기 중간에 레버가 있어서 당기면은 헤드레스트 내려가고 눕혀진다. 눕히고 나면 상당한 평평한 플로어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넓기도 어마어마하게 넓고요. 수치상으로도 굉장히 넓기도 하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3열 있는 부분이 많이 rear axle이 올라왔어요. 후륜구동 기반으로 하면서. 그래서 3열을 눕혔을 때 공간은 익스플로러랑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12V 시거잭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당연히 3열까지 눕히면 뭐 long wheelbase 차량이라 갖고 어마어마한 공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 인테리어에 들어가 가지고 디자인하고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지프를 제가 고급차라고 생각하기 어려웠던 가장 큰 이유가 좀 인테리어 문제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요 그랜드 체로키 5세대 그랜드 체로키 L은 실내는 제가 이거 고급차라고 부를 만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보면 뭔가 좀 벤츠 같은 느낌도 나고요. 이거 우드 패턴 플라스틱 패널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곡선을 상당히 많이 써서 세련된 모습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선들이 아주 유기적으로 궁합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가죽이 안 들어간 옵션 차량인데도 가죽 같습니다. 저는 뭐 굳이 가죽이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요. 사실 가죽을 넣고도 별로 가죽 같지 못하는 브랜드도 가끔 있기도 한데, 지금 이 차량은 가죽이 아니지만은 가죽보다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표면 처리를 너무 잘했고요. 그리고 스티치 들어가는 부분도 부어있는 듯한 그 이음새까지 처리를 이미테이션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가죽보다 더 가죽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재질이 아주 다양한 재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한눈에 들어오는 재질이 막 6가지, 7가지가 보여요. 그래서 좀 더 고급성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투싼 같은 느낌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사실 여기 공조 컨트롤 부분은 재질 마감을 정말 고급스럽게 했지만 버튼 디자인을 누가 했는지 정말 싼티가 납니다. 이쪽은 사실. 근데 재질은 엄청 좋다는 부분, 다이얼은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근데 그 공조 시스템 위쪽 부분은 디자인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10.1인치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 드라이브 어시스트 기능을 껐다 켰다 하는 버튼들도 다 올라가 있어서 고급스럽다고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이거 시동 버튼이 <laughs> 디자인, 저는 이때까지 제가 봤던 시동 버튼 중에서는 거의 제일 멋있지 않나. 정말 비싼 거는 클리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그거 빼고는 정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센터 콘솔까지 이어주는 그 라인이 전부 다 high gloss black 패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문 때문에 좀 짜증나긴 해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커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여기 gear selector 다이얼이 정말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좌측에는 사륜구동 시스템을 넣으면은 drive mode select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사실 5.7리터나 고급 트림에 들어가서 에어 서스펜션을 넣으면은 우측에도 같은 버튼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밸런스도 맞게 디자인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정말 두 가지 컨트롤 부분만 넣어 가지고 깔끔하고 아주 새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컵 홀더 디자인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가 스탠다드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근데 업계는 거의 다 12.25인치로 들어가는데 이 차는 10.1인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딱 봐도 작게 보이고요. 거기 안에 들어가는 클러스터들도 정말 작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몇 번 움직여 봤는데 이걸 바꿀 수 있는 모드를 제가 찾지를 못하겠어요. 근데 클러스터가 너무 작아서 운전하는데 뭐 이렇게 가까이 가서 봐야 될 정도로 작게 돼 있고요. 하지만 디지털 클러스터다 보니까 많은 정보를 보여주게 돼 있습니다. drive assist feature들을 여기 안에서 다 볼 수 있게 돼 있고요. HUD도 옵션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맵 라이팅 부분인데요. 이 부분 상당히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이 빨간색, 파란색은 좀 촌스럽고요. 그리고 wireless App Connect가 다 들어가 있어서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연결되고요. 나이트 비전이 또 들어갑니다. 미국 차들이 왜 이렇게 나이트 비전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워낙 그 가로등이 없는 지역이 많다가 보니까 들어가는 옵션인 것 같은데 옵션을 넣으면은 나이트 비전 들어가고요. 그리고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갑니다. 요즘 3열 차량에 하나둘씩 채용되는 기능이긴 한데 여기 앞에서 뒷열에 3열, 2열을 다 볼 수 있는 카메라가 중앙에 부착이 돼 있어요. 거의 180도의 화각을 보여주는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여기 앞에서 2열, 3열을 zoom in, zoom out해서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특히나 2열, 3열을 보여주는 카메라를 좌석마다 터치를 하면은 거기를 확대해서 보여주는 화면이 따로 제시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금 특이한 부분은 3열의 헤드레스트를 앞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3열에 사람이 앉았다가 내리면 헤드레스트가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룸미러로 시야가 많이 가리니까 여기서 버튼을 눌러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좀 센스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좀 생소한 브랜드이기도 해요. 좀 오디오를 많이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찾아보니까 그렇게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브랜드는 아닌 것 같아요. 맥킨토시 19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19 스피커가 들어가면서 950W의 10인치 우퍼 스피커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의외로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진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가성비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스텔란티스에서 자랑하는 active noise cancelling이 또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리미티드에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오디오로 active noise cancelling을 또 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자, 2열에 들어와 봤습니다. 제가 플랫폼 갖고 자꾸 뭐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차가 이렇게 길기도 한데 차가 좀 좁아요. 그래서 차폭이 좁은 바람에 실내 공간이 약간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legroom은 충분합니다. 헤드룸도 충분해요. 전고도 높은 차라고 했으니까. 근데 옆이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캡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좌석도 편안하기도 하고요. 공간 자체는 충분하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게 요즘에 이게 미국 차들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너무 좁아요. 포드 차도 보니까 엄청 좁았거든요. 그래서 이만큼 많이 열어놓고도 시야가 막 확 트인다 이런 느낌이 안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살짝 아쉽고요. 그리고 앞열에도 USB 포트가 4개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충전 포트를 제공을 하고요. 당연히 무선 충전 포트는 옵션으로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도 USB 포트가 4개가 있습니다. 총 8개가 있네요. 앞뒤만 1열, 2열만 해서. 그리고 가정용 플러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배터리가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많이 제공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3존 climate control이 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HVAC을 3존으로 컨트롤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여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좀 오래된 라디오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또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은 여기 벤트가 센터에 있는 부분 정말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B 필러에도 벤트가 또 있어요. 제가 이 B pillar vent 있는 차량들 정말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좀 모자라지 않을까요? 정말 이거? 여기 너무 밑에서만 바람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딱 정말 이 명치를 때려주는 이 바람이 여기서 나온다는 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간적인 부분은 앞뒤 위는 괜찮은데 옆이 살짝 좀 그렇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3열 가서 보도록 하죠. 자, 3열에 들어와 봤습니다. 3열에 들어오는 통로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3열 들어오는 통로도 충분해서 접근성도 괜찮고요. 3열이 아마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인 것 같아요. 차폭의 문제를 사실 1열, 2열에서는 살짝 느꼈거든요. 아, 왜 이렇게 좀 답답해 보이지? 중형인데도 중형답지 않다라는 느낌을 살짝 받았었어요. 하지만 3열은 의외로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옆으로도 모든 3열 차들이 이거 펜더 때문에 좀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차는 오히려 3열을 더 잘 잡아준 것 같고요. 헤드룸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legroom까지 상당히 충분하고요. 그리고 좌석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2열보다 오히려 좀 더 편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3열으로 쓰기는 충분하다, 충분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역시나 이게 지금 판타스타 엔진, 가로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전륜구동 차량이죠. 그래서 3열의 바닥이 그렇게 올라오지도 않아서 익스플로러처럼 이렇게 무릎도 많이 올라오지 않는다. 그래서 정말 편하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많습니다. 계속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여기 USB 포트가 좌석마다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총 12개의 USB 포트를 보여줘요. 지금 여기서 뭘 하라는 건지 이렇게 <laughs> 유튜브를 한다. USB를 많이 넣어놨습니다. 여기에 충전을 정말 우리 집에도 USB 12개 충전 안 하거든요. 근데 차 안에서 12개를 충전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D pillar, C pillar 사이에 있는 윈도우가 큽니다. 이게 지금 긴 전장이 여기에 굉장히 많은 메리트를 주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대형 차량도 이만큼 크게 잘 못 뽑아요. 그래서 3열의 쾌적함은 정말 트래버스만큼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트래버스보다는 의외로 이게 가시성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열에 앉은 사람이 답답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C pillar 위에 3열에 앉은 사람을 위한 공조 벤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건 정말 고급차에서나 볼 수 있죠. 오늘 사실 제가 고급 대형 차량, 대형 SUV를 시승을 하고 왔었는데 3열에 이거 들어간 거 보고 와 대단하다 했거든요. 근데 이 차가 뭐 완전 완전 독일 고급 차량도 아니지만 이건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3열에 앉은 사람의 armrest가 있는데 좀 폭신폭신한 재질로 들어가 있어요. 많은 차량들이 이 휠 휀더 위에다가 플라스틱으로 올려놔서 팔을 올리게 돼 있어서 여기 팔꿈치에 뼈가 아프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정말 부드러운 재질로 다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폭신폭신합니다. 그리고 컵홀더도 작지만 하나씩 다 주게 돼 있고요. 그런데 3열 등받이를 조절을 못하네요. 뭐 그런 부분은 저한테는 그렇게 크리티컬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요. 그래서 3열까지 다 봤는데요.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중형 같지 않은 1, 2열은 살짝 아쉽고 했지만은 인테리어 엄청 고급스럽게 뽑아냈고요. 그리고 3열까지 이렇게 꽉꽉 눌러가지고 실용성을 잡아준 거는 트래버스하고 폭스바겐 테라몬드 요 두 개가 중형 3열 치고는 가장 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하지만 이 차량이 트래버스하고 대적해도 될 만큼의 3열을 섭렵하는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부에서 시승기를 찍을 예정인데요. 꼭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승기를 찍기 전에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상당히 고급스럽다. 빌드 퀄리티에서 약간 문제가 있긴 했었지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많은 기능, 그리고 공간적인 부분 추천드리고도 남을 만한 차량인 것 같네요. 그래서 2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